애순이 식당을 열자 계옥이 왠지 더 들떠 보인다.
이거는 양심형이도 되지? 이거는 권격이 아들 것도 맞지?
내가 양십이 아니고 오십애라고 한 것 때문에요.
이 할머니가 사준 그 배를 타고 얼마나 좋았는데. 선장하던 놈이 오십 먹은 장통에서 노가다를 한다는데. 아이고.
애순은 갑자기 말문이 막힌다.
죄송해요. 내가 귀한 아들 뺏어다가 고생만 시켰네.
죄송은 너 뭐 저기 옛날 일 다 기억하고 그러냐? 아니 내가 그 네 기퉁뱅이 한번 때린 거 그런 거 너 다 맺혀두고 살지?
그걸 어떻게 잊어. 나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뺨 따고 맞아본 건데. 근데 퉁쳤어요.
애순의 말에 계옥은 어리둥절하고
내가 너한테 해준 게 없는데?
분명히 갔을 때.
계옥은 애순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위로했었고 걱정이 되어 새벽마다 몰래 들렀단 말에 계옥의 마음을 알게 된다.
금개구리 아직 내 수중에 있어. 너 들고 튀었던 거. 그거는 너 줄게. 두 바퀴 쏘리고 사라져. Thank you라. Thank you라 넣어준다.
어머니 시어멍보다 내 시어멍이 위는 위네. 위는 위야.